최근 롯데카드 해킹 사고 소식에 내 정보는 괜찮을지 불안하셨죠? 정부가 이번 사태를 심각하게 보고 칼을 빼들었습니다. 무려 297만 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됐고 그중 28만 명은 비밀번호와 CVC까지 유출됐다고 해요. 하지만 더 놀라운 건 이제 해킹 사고에 대한 기업의 책임이 상상 이상으로 커진다는 사실입니다. 30초 안에 핵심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징벌적 과징금 도입. 앞으로 금융권에서 대규모 정보 유출 사고가 발생하면 기업은 기존 과징금 수준을 뛰어넘는 어마어마한 징벌적 과징금을 내야 합니다. 보안을 소홀히 했다가는 기업 문 닫을 수도 있어요. 두 번째, 보안관리 책임 강화. 최고정보보안 책임자 CISO의 권한이 강화되고 금융회사별 보안 수준을 소비자가 직접 비교할 수 있도록 공시도 강화됩니다. 이제 소비자들이 똑똑하게 보안 잘하는 회사를 선택할 수 있게 되겠죠. 세 번째, 전 금융권 보안 점검. 이번 롯데카드 사태를 계기로 정부가 모든 카드사와 금융회사의 보안 시스템을 싹 다 점검하기 시작했습니다. 혹시 모를 추가 사고를 막기 위한 조치죠. 이번 대책은 금융회사들에게 보안은 비용이 아니라 생존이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의 소중한 정보, 이제 정부가 더 엄정하게 지켜줄 거예요. 본 영상의 내용은 대한민국 정책브리핑 WWW 코리아 KR의 금융위원회 보도자료를 참고하여 제작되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. 다음 쇼츠에서 만나요.